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찬송가 육십사 장 기뻐하며 경배하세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른손은 찬송가의 소프라노 알토를 그대로 쳤고요. 왼손은 코드를 이용해서 쉽게 반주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찬송가하고 어, 거의 비슷하게 들리면서도 왼손 반주를 쉽게 했기 때문에 훨씬 쉽게 칠 수가 있겠고요. 어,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주소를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받을 수 있겠습니다. 음, 이 곡의 수준은 체르니 삼십 번 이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초가 돼 있는 분들이 연습하셔야 완성을 할 수 있겠고요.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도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아래 카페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왼손 코드부터 익혀보겠습니다. 왼손 처음에 G 코드가 나오는데요. 가운데 도에서 도, 시, 라, 솔, 솔, 솔과 솔을 옥타브로 칩니다. 자, G 코드가 나오면 솔 옥타브 치고요. 레, D 코드가 나오면 라하고 레를 같이 칩니다. B 코드가 나오면요, C하고 C 옥타브, C 코드가 나오면 도하고 솔을 같이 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마디에는 네 개의 코드가 한 마디에 있는데요. 음 하나하나마다 코드가 다르죠. 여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음은 E 마이너, 미하고 솔, 두 번째 음 A, 라하고 라, 세 번째 음은 D, 레하고 라, 마지막 음은 G, 솔과 솔.
자, 왼손 코드 처음부터 연결해 보세요. G 코드, D 코드, B 코드, C 코드, E 마이너, A, D, G. 왼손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오른손 해야 쉽게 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른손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니까 올림표가 한 개가 있습니다. 파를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쳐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첫 음이 레하고 시를 같이 쳤죠. 또 한 번 더 레하고 도, 레하고 레, 레하고 레, 레하고 도, 레하고 시, 레하고 라. 자, 두 마디씩 할 테니까 오른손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왼손은요, G코드죠. 솔과 솔, D코드는 레하고 라. 자, 왼손은 어, 오른손 칠 때 한 번씩만 코드를 쳐주면 되겠습니다. 오른손 레하고 시 치면서 G코드 같이 한 번 더 레하고 도 치면서 같이 레하고 레, 두 번째 마디 D코드 잡고요. 레하고 레, 레하고 도, 레하고 시, 레하고 라. 자, 왼손은 코드만 알면 오른손 칠 때 한 번씩만 같이 쳐주면 되니까 쉽게 칠 수가 있겠습니다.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자, 정지 버튼 누르시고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요. 세 번째 마디 레하고 솔, 한 번 더 레하고 라, 레하고 시, 레하고 시, 레하고 라, 레하고 라. 왼손은요, G코드. 네 번째 마디는 첫 번째 음은 G코드고 두 번째 음부터는 D코드입니다. 레하고 라.
자, 두 손, 양손 칩니다. 레하고 솔 치면서 G코드 한 번 더, 레하고 라, 레하고 시, 또 한 번 더. 자, D코드 바꾸고요. 레하고 라 두 번. 자, 네 마디까지 했습니다. 네 번째 마디까지. 네 번째 마디까지를 한번 치고 그 다음 넘어가세요. 갑니다. 처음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보세요. 다섯 번째 마디부터 여섯 번째 마디까지는 첫 번째부터 어, 두 번째 마디까지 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자, 어, 오른손 레, 어, 레하고 시, 또 레하고 시, 미하고 도, 파하고 레, 여섯 번째 마디 파하고 레, 미하고 도, 미하고 시, 미하고 라. 자, 오른손 어, 소프라노 파트는 똑같은데 왼손, 어, 오른손 그 알토 파트가 첫 번째 마디하고 좀 틀리죠. 그걸 주의해서 연습합니다. 다시 천천히 연결해 봅니다. 레하고 시, 레하고 시, 미하고 도. 자, 파 제자리표 표시가 있기 때문에 파 하얀 건반 칩니다. 파하고 레, 또 파하고 레, 미하고 도, 미하고 시, 미하고 라. 자, 왼손은요, G, G코드 솔하고 솔, 여섯 번째 마디는 C코드 도하고 솔 칩니다. 자, 오른손 레하고 시 치면서 G코드 한 번 더, 미하고 도 치면서 파 하얀 건반하고 레 치면서 여섯 번째 마디 C코드 잡고요. 파하고 레, 미하고 도, 미하고 시, 미하고 라.
자, 여섯 번째 마디까지 했고요. 일곱 번째 마디 레하고 솔, 한 번 더. 자, 여기 파 검정 건반하고 라를 칩니다. 솔, 시, 파 검정, 검정 건반하고 라, 레하고 솔 두 번. 왼손은요, G코드, 여덟 번째 마디는 D코드, 첫 음만 D코드, 두 번째, 세 번째는 G코드. 자, 일곱 번째 마디 레솔 치면서 G코드, 한 번 더, 파샵과 라, 솔과 시, 파샵과 라 치면서 D코드, 레하고 솔 치면서 G코드 두 번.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한번 연결해 보세요. 첫, 첫 번째 마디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를 연결합니다. 여러분도 틀리지 않게 연결해 보세요. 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관계로 강의를 일 부, 이 부 나누어서 강의를 하겠고요. 이 부 강의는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